안녕하세요. 드라마 마지막회만 리뷰하는 남자 쏠롱구스입니다. 오늘은 대기업 에스에스를 실사판으로 했다는 평가를 내는 jtbc 오리지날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 마지막회 리뷰 갑니다. 윤현우는 튀르키예 병원에서 깨어납니다. 그러면서 진도준의 사고 장면도 스쳐갑니다. 너무 신기한 것은 서민영 검사가 총 맞은 윤현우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서민영 검사가 발견한 윤현우의 얼굴엔 경계와 의심으로 무장한 상태가 아닌 해제된 얼굴이었지요. 순양의 저승사자, 그 이름답게 윤현우를 구한 이유를 윤현우의 증언 때문이라 말합니다. 순양은 윤현우에게 누명을 씌웁니다. 칠천억 횡령자로 도망쳐서 집으로 가려지만 집에는 순양의 감찰반이 와 있습니다. 아버지는 감찰반이 퇴거할 때 아들 현우에 대해서 부탁드립니다 하시며 허리를 굽혀 인사합니다. 그것도 비오는 밤에. 현우는 아버지의 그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바로 잡겠다는 마음으로 실장 김주련을 찾아갑니다. 그가 뼛속까지 순양맨이라는 것을 윤현우는 간과했고 김주련은 윤현우를 얕잡아 보며 충고합니다. 복수는 억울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야. 힘 있는 사람이 하는 거지. 자수하기 위해서 왔다고 서민영 검사에게 말하는 윤현우. 공금횡령 피의자라고 윤현우에게 말하는 서민영 검사. 윤현우는 그녀에게 공금횡령 사건이 아니라 명백한 살인 미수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윤현우는 순양 마이크로 비자금 축재 내역과 오너 리스크 관리 자료까지 서민영 검사에게 넘깁니다. 밤새 서민영 검사는 도주의 우려가 없고 증거인멸의 의도가 보이지 않으며 수사에 협조적이라고 불구속 수사로 수배령도 풀어줍니다. 더 이상 쫓기지 않아도 되는 윤현우에게 서민영 검사는 서태지와 아, 아이들 일집 엘피를 보여줍니다. 윤현우는 진성준의 기억으로 사랑했던 여인이 참 좋아했더라고 이야기 나눕니다. 진혜준과 진성준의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김주련. 그는 진성준 쪽으로 기웁니다. 자신이 진도준인지 윤현우인지 헷갈리는 윤현우는 오세현 대표를 찾아갑니다. 미드타운 도너츠를 선물로 가지고 갑니다. 전직 순양맨이라고 소개하는 윤현우의 말을 듣더니 오세현은 설득당합니다. 그리고는 미드타운 도너츠를 물 마시듯 먹어치웁니다. 윤현우의 제안은 순양의 경영권을 박탈하자는 것. 진도준의 동생 진영준이 엄마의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줍니다. 꽃을 사오지 못했다는 너스레와 함께 아빠 진윤기를 데리고 옵니다. 도준의 죽음이 안타까운 엄마 이해인은 진윤기와 진영준의 자리를 떠납니다. 윤현우는 이해인과 접촉을 시발점으로 삼습니다. 물론 행동대장은 오세현 대표지요. 제안을 합니다. 진도준이 남긴 삼 퍼센트의 주식을 양도해달라 합니다. 그것을 가지고 오세현 대표는 소액주주 연합으로 긴급임시 주주총회를 소집해서 진성준의 관심을 삽니다. 하지만 순양의 진성준은 김주련을 통해 소액주주들을 돈으로 구워 삼습니다. 뇌물을 먹은 소액주주들은 주주총회를 철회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오세현 대표의 작전. 순양 부회장 진성준의 부인 측에서 경영권 방어를 위해 주식을 매입합니다. 무려 육천억 원어치. 이것을 서민영 검사는 잡아내고 이것을 빌미로 진화영과 최창재를 찾아갑니다. 서민영 검사는 두 사람에게 진성준을 불법 경영 승계와 살인미수 사건 수사를 위해 청문회를 열어 달라고 딜을 합니다. 진성준과 김주련이 배석한 가운데 청문회가 개최됩니다. 첫 증인으로 진성준이 자신을 살해하려 했다고 증언하는 윤현우. 그것을 뒷받침해줄 증인으로 튀르키예에서 자신을 구해준 국정원 직원을 선정했지만 김주련은 이미 손을 써놨습니다. 증인 불출석. 마지막 증인인 이십 년 전 진도준 교통사고가 살해사건이라 주-, 주장하는 진도준의 수행비서 하인석. 하지만 그마저도 알코올성 치매로 증언 불인정. 이대로면 당연히 진성준은 또 빠져나가는 상황. 하지만 우리의 주인공 윤현우에겐 반전 증거가 있었으니 윤현우와 김주련의 통화 중 노-, 녹음본. 네, 윤현우가 진도준 살인의 공범이었던 것입니다.
진도준이 죽는 모습을 본 윤도준은 실장 김주련과 통화했지요. 김주련이 그 자리를 몰래 빨리 빠져나오라는 지시까지 합니다. 그 녹취본에는 진성준의 아버지 진영기가 교통사고를 사주했다는 증거가 나옵니다. 여론 악화로 진시오너 일가는 경영일선에서 모두 물러납니다. 진도준의 사고로 덮였던 사건이 다시 재수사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렇게까지 순양 오너 일가에 대한 복수를 철저히 했던 윤현우는 빙의도 시간여행도 아니었다라고 독백합니다. 참회라고. 진도준의 죽음을 묵인했던 것에 대한 참회. 그리고 자신의 삶을 위해 다른 사람의 죽음을 이용했던 본인 윤현우에 대한 참회. 서태지와 아이들 데뷔 삼십 주년 전광판이 보이는 공원에서 마주친 윤현우와 서민영 검사. 할, 만, 아, 안. 잘 지내라는 인사를 남기고 자리를 뜨는 윤현우. 그리고 윤현우에게서 진도준의 기억을 되뇌어내는 서민영 검사. 저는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진시오너 일가는 여론에 의해 처벌받았잖아요. 그럼 그 밑에서 충실한 게 역할한 김주련 실장은 어떤 처벌을 받았나요? 그 결과가 없어서 많이 아쉽습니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실질적인 사주는 김주련이 한 거잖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시죠? 조, 댓, 구, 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제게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드라마 마지막회만 리뷰하는 남자 쏠롱구스였습니다.